자, 그래서 그냥 secret key가 있는지 그냥 여부 검사하는 그냥 테스트 코드였고요. 어, 일단은 저희가 여기서 그 그라이드 Gradle에서 여기서 얘를 추가했기 때문에 얘를 불러와서 이제 JWT 키를 만드는 코드를 좀 테스트 코드를 넣어볼게요. 음. 자, 자, 여기 안에 티원 안에 이렇게 만들고요. 자, 이것도 가져올게요. SecretKey plain 가져오고 요거를 좀 가져올게요. 자, 이 코드를 가져와서 좀 설명드릴게요. 자, 이거 보면, 자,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인코딩 해요. 그러니까 인코딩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키를 가지고 와서 어, 얘가 요 그 호출한 거 보면 요런 이제 그 base 육십사 뭐 요런 이제 요, 아, 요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제 그 얘가 암호화 되는 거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제가 뭐 이렇게 기존 키 가지고 암호화를 막 시켜서 어, 여기 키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 키를 또 어, 키, 키, 키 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이 J, JWT 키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진짜 secret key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secret key를 만들어서 어, 키를 만들어서 이제 보내주는 거죠. 그래서 말 그대로 이렇게 객체를 하나 만들어서 보내주는 거고, 이러한 애들, 이러한 애들은 어, 보시다시피 저희가 설치한 그런 확장 plugin에서 가져올 수 있는 애들이에요. 자, 그래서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키가 만들어진다. 네, 실제 그래서 나중에 REST API 이제 배울 때 JWT 토큰 만들어줄 때 이러한 코드들을 이제 리턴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코딩해서 네, 던져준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